지금 대한수의사회 회장선거 어떤 분이 되면 좋을까요? 추우니까 짧게 한 말씀 해주시죠.
저는요, 맘 많은 사람 말고요, 제도를 잘 만든 사람이요. 음, 삼 년이 지나도 잘 작동하는 제도를 만들어주면 좋겠어요.
저는 잘 모르지만요. 수의사 권익 보호를 최우선적으로다가 투쟁의 전면에 서는 사람이면 좋겠어요.
아, 그리고 갈등 조정 전문가? 뭐 그런 거 있잖아요. 여튼 좀 필요하면 싸움도 좀 잘하고요.
서로 존중하고 정책 참여와 권한을 공식 구조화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.
내가 원하는 건 의료 분쟁이나 희생을 강요하는 정책에 저항하고 현실적 대안을 제시해줬으면 해요.
우리 엄마 아빠도 고민이 많은데요. 제 생각에는 미래 준비하는 사람이요.
여러분들의 생각을 모아 제도를 만들어 수의사의 미래를 바꾸는 그 끝을 보겠습니다.